안녕하세요, 왕클 세종입니다. 이번에 또 저격 영상이 들어왔죠. 두 번째 영상인데 이 내용을 대충 보면 그냥 하고 싶은 말은 전 1편과 달리 한 가지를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냐? 내가 괜히 이렇게 말을 했겠냐? 세종이 먼저 이렇게 욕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말을 한 것이다. 내가 뭐라고 욕했는지 볼까요? 본인이 말하기를 내가 족병신이라고 했답니다. 저는 이 소식을 좀 뒤늦게 알았어요. 어떻게 하게 됐냐면 내가 올렸던 저격 영상을 저격한 영상에 댓글로다가 누가 내가 먼저 이렇게 욕을 했잖아 라고 말을 합니다. 나는 그렇게 말한 기억이 없는데 어디서 어떤 세계에서 그런 얘기를 듣고 왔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또 다른 한 분이 또 똑같은 댓글을 올려요. 나는 아, 얘가 간장연두부가 또 무슨 말을 했구나 싶어가지고 또 정상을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또 자기는 괜히 이렇게 했겠냐, 내가 이렇게 욕을 했으니까 목이 쪽쪽 드립을 친 거다, 내가 얘들이 진짜로 이렇게 믿고 있는 건가 싶어가지고 아는 친구 한 명한테 간장연두부 방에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물어봐라 싶었죠. 아니나 다를까 안녕하세요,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왔는데요, 그 세종님이 저병신이라고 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본인 등판하셨죠? 본인 등판이에요. 다른 사람에 의한 얘기가 아니란 거죠. 본인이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 제가 그 방 강퇴당해서 지금 그 방에 있던 사람들한테 사진을 달라고 부탁할 예정. 그리고 뭐라 했냐면 자기가 틀려놓고 영어를 그따구로 하는 게 저 병신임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이 태연 간장연두부가 목이 쪽쪽이라는 말이 나왔던 거고요. 세종형이 잘못 지적할 수는 있어도 틀린 걸 인정하면 끝인데 할 욕 실컷 해놓고 인정하니까 저도 화가 안 나겠어요? 제가 욕을 했습니까? 제가 욕을 했습니까? 아니, 그 톡방에 있던 사람들은 다 압니다. 제가 욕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는 걸 다 알아요. 그래도 내가 또 카톡을 스샷해가지고 보여주면 사람들이 또 아, 입만 또 카톡 지웠네 뭐네 또 말이 많을까봐 이번엔 직접 카톡 오픈 채팅방을 녹화를 하면서 편집 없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말하지만 이 모든 사실은 팩트에 근거해서 말씀드리는 거라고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저격 영상을 두 번째로 올린 이유는 간장연두부를 완전히 매장시켜버리기 위함입니다. 사실 간장연두부가 취두부라고 이제 욕을 많이 먹고 있다고 알고 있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래도 모르는 사람들은 다 얘 말을 믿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자기는 직접 못 봤거든. 자기한테는 정보라고는 간장연두부가 톡방에서 얘기했던 사실밖에 믿을 게 없으니깐요. 나한테 와가지고 얘가 이래 이래 했더라, 이렇게 했더라 라고 들은 말을 말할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그 현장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간장연두부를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뜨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이것 이후로 저격 영상은 나오지 않을 예정이고요. 혹시나 저쪽에서도 이제 저격 영상을 또 올린다고 하더라도 가볍게 무시하고 손절 때리고 앞으로 한결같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이 날짜가 사건이 일어난 날이 11월 8일입니다. 그때 내가 말했던 게 있기 때문에 검색해서 빠르게 올라갈게요. 모기 마냥 치면 11월 8일로 바로 올라갑니다. 한창 말싸움하고 있을 때입니다. 위로 올라가가지고 사건의 시작을 볼게요. 이게 아니구나. 밑에 있구나. 자, 간장연두부가 사진 하나를 올리게 됩니다. 이 사진은 제가 따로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Your mom 내 JUNG, 이게 논란의 그 단어죠. 워터 닦기. 내가 말합니다. Your mom 내 중 워터 닦기. 이거 나만 이해 안 되냐? 하자 얘가 이렇게 말합니다. 정이라고 읽어야 될 듯. 워터를 애기라고 해석해보셈. 그럼 이해될 거임. 딱 봐도 노리고 말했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그런 말이죠. 좀 조금 그렇잖아. 그러자 말합니다. 정은 JENG지 U 들어간 거면 우지. 이러니까 얘도 말합니다. JUNG는 정도 됨. 형 좀 그러지 말자. 정은 중도 되고 정도 돼. 그러자 내가 이때 동안 톡을 안 봤어요. 톡을 안 보고 한참 뒤에서야 위 톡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말합니다. 정을 융으로 읽을 수 있다는 건 아는데 정으로 쓰는 건 처음 봄. 내가 처음부터 정으로 쓸 수 없어! 이렇게 말을 했겠습니까? 정으로 쓴 건 처음 봤다고 말을 합니다. 세종형 대답 좀 하니까 제가 그때 왔죠. 얘가 어떤 사람이 그래도 말을 합니다. 맞춤법대로라면 JENG 이게 맞음. 맞춤법대로라면. 근데 얘가 정으로 쓴 거잔 토익 700한테 비비지 마셈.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똑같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말을 하자 김정할 때 김 JUNG EN임. 아니 레알 바보냐. 자, 이것도 기억해 놓으세요. JUNG를 정으로 처음 본다는 걸 처음 본다. 로마자 표기법으로 한글을 표기하면 어는 EO 다를 적으려 했는데 영어로 써버렸습니다. EO다. 아니 좀 영어를 누가 로마자 표기법으로 딱딱하게 맞췄음. JUNG도 된다니깐. 그러자 내가 위에 봤죠. 김정은이 이거라고. 김정은은 JUNG가 아니에요. JONG입니다. 김정은 누가 JUNG래.
그러자 이 말을 믿지 않아요. 처음에 김정은 그 논리로 따지면 금종은임? 크크크크크. 님이 좋아하는 호칭이 바뀌었죠. 세종형에서 님이 되었습니다. 님이 좋아하는 로마자 표기법으로 하면 김종은 푸핫 크크크. JUNG가 정이 안 된다고 말한 적이 없어요. 처음 봤다고만 말했지 안 된다고 말한 적은 없어요. 저는 사실 그대로 보여드린 겁니다. 안 된다고 말한 적이 없어요. 영어 시간에 참 JUNG도 된다니까? 나는 얘가 갑자기 이런 말 하니까 내가 어이가 없어지잖아? 응? 너가 김정은 영어로 JUNG라며 JUNG도 된다니까? 여러분 여기서 알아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김정은 이름이 JONG인데 JEONG라고 잘못 표기를 했다고 난리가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알 사람들은 알겠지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김정은의 정이 JUNG도 된다고 바보냐고 우깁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보면 딱 봐도 얘가 지금 간장연두부가 사람을 깔보고 있는 형태로 지금 나한테 말을 걸고 있는 거죠. 내가 말합니다. 하도 정을 우기니까 정을 된다는 걸 자료 좀 달라고 합니다. 얘가 줍니다. 저는 되네 청봄. 나는 인정했어요. 나는 안 된다고 빽거린 적은 없어요. 얘가 말합니다. 진짜 멍청한 티 작작내셈. 하 짜증나게. 이러니까 내가 짜증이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김정은 가지고도 얘한테 뭐라 합니다. 그러니까 쟤는 자기 잘못을 인지를 못해요. 내가 한 말 틀리지 않음. 아니 JNG도 되는데 JNG라고 아 레알 하 개답답하네. 준우는 뭐임. 이거 내가 오타난 거를 또 찝고 물어나고 있죠. 이렇게 합니다. 뭐 허구한 나이 김정은 이름을 왜 외우고 있음. 발음되는 대로 하고면 되지. 이것도 어떻게 보면 나를 까내리는 내용이에요. 내가 이거 보고 안 그래도 얘가 점점 나한테 점점 12조 말을 하잖아. 멍청하냐고 뭐라 뭐냐 하냐고. 내가 짜증이 나니까 이거 아마 얘가 이거 보고 약간 헷갈려 하는 것 같다는데 발음 나는 대로 하면 영어는 졌대요. 이런 말 하니까 나가서 김정은 김정은이라 해보셈. 바보 취급받을걸 라고 내가 말을 합니다. 그건 인정합니다. 놀린 거 맞아요. 그래서 뭐 내가 멍청한 짓 인정했었음. 근데 계속 물어주고 그렇게 분했냐? 물고 늘어지는 거 당신인데? 사실 이쯤 되면 이제 개판이죠. <laughs> 이러고 말하죠. 왜 넘어감 왕클 세종이셈? 어제 저격 1탄 때 말했던 내용이죠. 왜 넘어감 왕클 세종이셈? 갑자기 지금까지 형형거리다가 왕클 세종이셈 물어봅니다.
이응이응 그렇게 안 봤는데 와 크 비웃음의 상징 기억 하나. 어쩐지 신화가 갑자기 신화 얘기가 나옵니다. 저는 이분이 누군지도 몰라요. 어쩐지 신화가 세종 뭐라 하더라. 난 그 사람 모르는데. <laughs> 진심입니다. <laughs> 신화는 또 누구임? 모중 신화 모름? 알 수가 없죠. 만난 적도 없고 같은 클랜인 적도 없고 카페에서 본 적도 없고요. 톡방에서도 만난 적도 없어요. 모름. 본인이 계속 신화 바보 이지랄해서 저는 참고로 다시 말하지만 신화님을 진짜 모릅니다. 모중에 시우, 대균밖에 모른다. 아는 사람이 이 두 사람밖에 없는 건 사실입니다. 신화가 님 얼굴 보고 갑자기 이상한 말 하기 시작했어요. 나는 신화님이 누군지도 몰라. 언제 만났는지도 모르겠고 모중 마지막으로 본 게 시우님이랑 대화가 했던 것이 끝이라고 말을 합니다. 삼자대면 제발 해달라고 합니다. 누군지 몰라요. 이따 초대함 이응이응. 근데 갑자기 그렇게 나한테 모기 마냥 쪽쪽 빨더니 이제 빨 거 없으니까 기어오르네 레알. 갑자기 모기 드립을 칩니다. 정도를 넘었다 생각을 했죠. 야, 내가 틀린 말함? 내가 모기 마냥 쪽쪽 빰? 이응이응. 내가 말합니다. 애초에 유튜브 찍은 새끼한테 유튜브 얘기 듣기 싫네요. 이를 말하죠. 자, 다시 말하지만 간장연두부는 내가 젖병신이라 욕을 해가지고 모기 드립을 쳤다고 합니다. 로마자 표기법에 내가 족병신 썼다고요? 썼습니까? 거짓 사실을 유포하면서 저를 그렇게 까내리고 싶었습니까? 이게 나중에 제가 제보를 받은 건데 자꾸 그거에 대해서만 자꾸 뭐라고 하는데 내가 다시 정정할게. 톡방에서 강퇴돼서 내용이 지워져서 기억나는 대로 쓴 거라 족병신이라고 말을 했는데 실제로는 족병신이라고 한 게 아니라 그딴 식으로 영향할 거면 좆될 거라고 말함. 정정해도 틀렸어요. 맞는 게 없어. 족병신이나 좆될 거 같다는 건 12조인 건 똑같지 않음. 내용이 다르지 않음. 너가 한 말 때문에 애꿎은 너의 시청자들이 내 방송 와가지고 나한테 욕을 먹고 쫓겨났어. 무슨 단어 한 글자 열리냐고 자빠졌냐. 한 글자로 인해서 문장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한국어의 위대함이죠. 답이 나오죠. 간장연두부는요, 지가 쫓겨났다고 빡쳐가지고 머릿속에 있는 거 생각나는 욕을 그냥 막 적다가 거짓 사실을 진실이랍시고 유튜브에 올린 거야. 유튜브에 올리고 또 톡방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욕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또 거짓 사실 퍼뜨렸겠죠. 퍼뜨려가지고 내 유튜브나 이제 다른 톡방이나 들어와가지고 거짓 사실로 나한테 시비를 걸게 만들고 이제 뒤에 와가지고 정정한답시고 제대로 된 말도 없고 영상 내리지도 않고요. 간장연두부 인성이 빠졌다는 건 아는 사람 다 압니다. 근데 이렇게 다짜고짜 인맥을 이용해가지고 거짓인 사실을 사실인 마냥 퍼뜨리고 다니는 것은 용납할 수가 없네요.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간장연두부를 매장시키려고 합니다.